저희 그때 대학교를 가가지고 너무 빨리 졸업해서 너무 아 인서울 어, 인서울의 맛을 조금 더 누려보고 싶어가지고 음, 네, <laughs> 계속해요.
아쉬웠어요. 네, 저희가 이제 만학도라 공부를 끊임없이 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좀 전문대학교예요.
음.
그래서 네, 특성화 대학교예요.
특성화 대학교. 어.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진짜 여기 좀 자신 있는 학교거든요.
그죠. 자신 있고 그냥 민정이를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제가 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아니에요. 그 대학교 이름은 그냥 되대.
네, 되게 <laughs> 인사를 그냥 하면 안 돼요.
되대. 되대예요, 되대.
특유의 소리를 내야 돼요.
어떻게 하실 거죠? 돼지피어 아닙니까?
돼지를 어떻게 피해? <laughs> 네.
입학 절차 받고 두 시간 안에 한번 졸업하는 거 진짜 초고속으로 저희가 수석 졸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이번 교수님한테 물어보자고. 우리 입학 조건과 졸업 조건을 한번 여쭤보고.
그쵸? 민정이가 그 지휘학과를 미리 자격증을 따놨어요.
아, 네.
하여튼 저희
와, 대학교. 아, 나 진짜 잠깐만.
아
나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 항상. 아, 빨리.
본점이에요. 그러니까 분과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들어갈게요.
아시죠? 이제 칼리지 아니고 university거든요. 사 년제 학교예요.
와, 미쳤다.
보이시죠?
와, 나 오늘 여기서 학사모 던지고 간다. 나 졸업할 때 이거 학사모 던지고 갈게.
어.
교수님 바로 앞에 계시니까 인사 나와 계신다고요? 학과장님 인사드리자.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희 일 인당 만 이천구백 원씩 해서 삼겹살 무한리필이고요.
네.
여기 뒤편으로 돌아 들어가시면 셀프 프라이 고기 야채 소스 다 준비돼 있어요.
네.
진화 이용하세요.
바로 갖다 주시는 거야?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가
너 진짜.
언니, 언니 진짜 언니, 언니 합격 안 될 것 같았다.
이, 아니 이거 입학 설명회 아니야?
어, 아니야.
오티 한 거야.
저 어떻게 해주신 거야?
오티 해주신.
너네 너네 오티 갔었어?
나, 나 근데 긴장해서.
어.
어.
난 오티 안 가.
선배님 지금 화나셨어. 빨리 해, 빨리. 너 쳐다보고 계신다. 기다리고 계셔. <laughs> 어, 야, 야, 반갑다고 하시더라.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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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좋아하신다.
일 교시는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볼게.
응.
두꺼운, 두꺼운 선배님들.
맛있겠다.
안녕히 계세요.
두꺼 선배님, 선배님 먹는 거야?
선배님 먹는 거예요?
자, 일 교시 실습 들어갈게요. 자, 일 교시는 듣는 수업이에요. 청각 수업.
에이에스엠알이에요?
네, 청각 수업. 어, 이거는 또 금방 막 단축 수업이거든, 일 교시는. <laughs> 단축이야.
누구 마음대로 단수 그래요?
단축이야. 정말 빠르게. 여기가 취업률이 되게 좋아.
어.
어디에 취업을 되게 해요?
너무 하면 이제 이제 축산, 뭐 농협, 뭐 이런 정육, 어, 도드람, 한돈.
음, 도드람, 한돈.
완전 다 국가에서 운영하는
와.
어, 아, 진짜로.
기업만 들어갈 수 있네요? 너네 들어올 때 요번에 뭐 안 하고 왔어 다?
또, 언니 또 뭐 했구나.
또 뭐 했어? 또 뭐 깔았어, 미리?
아, 어, 뭐 하지 않아. 나 맥북 요번에 컴퓨터실 다 깔고 들어왔는데.
노트북 깔았다고?
여기 컴퓨터실? 저기 언니 포스기가 저 맥이 아닌데?
야, 먹여 나를 그냥 고기를 먹이자.
어. 너 수업 들어도 돼 이제?
은영아, 여기 수업은 일 교시가 단축이긴 하지만
아, 너무
근데 근데 너무
그러다가
아, 너무 멀어.
아니 우삼겹인데 너무 지금 거의
너무 바싹.
너 어쩔 수 없어.
튀겼어요.
있어. 베이컨 치고.
어, 제일 맛있는 거 집었네.
근데 맛있겠다.
교수님 잘 먹겠습니다.
잘한다 수업.
사회생활을 잘해.
오늘 이번 돼지대학교에 코드를 맞춰 입고 어떤 컨셉으로 오늘 합격하려고.
아니 여기 연극영화과야?
아, 이거 언니 비계룩?
어, 왜 이러는 아, 비계?
비계룩? 다들 지금 첫 끼인 거지? 아,
응.
어, 그럼.
첫 수업인 거지? 아, 아, 아.
아, 일 교시, 일 교시, 일 교시.
아. 근데 우리 이제 수업, 단축 수업 다시 들어도 돼?
연극학교. 은영아, <laughs> 잠깐만.
어?
아, 은영아.
단, 단축 수업 좀 다시 듣자.
아.
아니, 수- 나는 수업이 이렇게 끊기는 거 싫어해.
아, 아.
아. 너 쉬는 시간 없어?
완전 무등생이네.
아, 쉬는 시간 너무.
야, 전교 일 등 애들이 화장실을 뛰어가는 거 알아 너?
어, 아니.
전교 일 등 빨리 공부 더 하라고 화장실을 뛰어간다고.
와, 여기 다시 일 교시로 돌아갈 줄은 몰랐네. <laughs> 아, 진짜. 아, 이 교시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허락하지 않네.
아, 듣기 싫으면 나만 들을게.
어?
듣지 마.
야, 너 전교 일 등.
마지막에 이제 이거랑 딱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
아니, 마지막에.
아, 아, 깜짝 놀랐잖아.
지금은 아니지. 이거 한번 닦아달라 해야겠다. 강의실 한번 옮겨야 될 것 같아.
아, 강의실 컴퓨터가 좀 안 되긴 해.
아, 볼까?
교수님 한번 불러야겠다.
와, 그 진짜 세상 더럽다.
여기 가게 얼마나 여기 경, 대학?
오픈한 지는 이제 올해가 사 년 차.
아,
아, 근데 이름은 누가 지으신
저희가요.
너무
아,
어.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왜 대학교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저희도 지나갈 때마다.
원래 이제 저희가 그냥 장난스럽게 여기다 오픈 준비하면서 이제 근처 홍대고 막 대학교고 하니까,
네. 아,
연대, 홍대, 대대.
예, 이러고 이제 대학교도 모였으니까
아,
네.
이대 있고.
했었는데,
합정 캠퍼스는 없잖아요.
그치.
예, 그래갖고 했는데 이제 뭐 치킨 대학교도 생기고 이제 많이
아,
아, 치킨 대학
생기더라고요.
그래요?
있어요? 오케이, let's get.
그 대학교도 가야겠다. 제가 요즘 대학 투어를 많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와플대학교 갔다가 오늘 돼지대학교 와가지고 저희 이따 나갈 때 합격했는지.
와플 대학. 나 졸업을 진짜 요건에 맞춰서 했는지 그거를.
네. 어느 정도 해야지 조, 졸업을 할 수 있어요.
많이 드시면 돼요.
아,
와. 저희 그러면 졸업할 수 있게 분발해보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근데 진짜 열심히 하려면 주류를 시켜야 돼. 내가
주유?
음, 야, 맞아.
제대로 졸업하려면 주류를 시켜야 돼.
교수님, 에이플 받고 싶으면은, 그냥 술 시켜야 돼.
아, 주류. 아, 주류.
아,
이렇게는 내가 봤을 때 에이플은 아니야.
아, 민정이 너 과대해.
아, 나 과대 해도 돼? 진짜?
아니, 민정이 과대 시키자.
아, 내가 과대 할 줄 몰랐는데. 어? 어? 대박. 나 교양 수업 들어가가지고 연애 많이 했는데.
너?
애들이.
나 여기서 실시한다.
누구랑?
뭐 학생들 중에.
나 남생, 남학생은 아까 아저씨, 아.
여기 혹시 여대야? 아니, 여기 여대야?
아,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닌데. 남하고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기를 더 많이 먹으니까 학교 입장에서는 이게 또 사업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안 돼서.
아무래도, 아, 그래도 수업할 맛이 안 나잖아.
돈가스 학과 이런 데는 많아.
뭔데?
어. 돈가스 클럽을 다 가, 그래서.
아, 동클 나 어딘지 알아.
동아리, 어. 동클을, 어.
아, 동아리! 예, 중앙 동아리!
돈가스 클럽에
아,
아, 어, 그럼 그 다음에 우리 거기로 가자.
들어.
미팅 가자. 여기 대학,
그래.
음.
여기 입학해서
대신에, 대신에 그 십 대가 많아. 괜찮아?
어린아이들이구나.
어.
<laughs> 혹시 다 바리깡으로 밀었나?
야, 요즘 애들 머리 길어.
그치? 이 상태에서 딱 볶음밥이랑 같이 딱 조화롭게. 막 수업이야, 막 수업이야.
마지막 수업이야?
막학기지.
아, 어떻게 벌써.
막학기 마지막 수업.
진짜 시간 빠르다.
음.
진짜 진짜 빠르다. 입학한 게
입학한 게 진짜 엊그저께 같은데.
아,
엊그저께 아니라 난 한 진짜 한, 한 시간도 안 된 것 같은데.
일, 이 분, 일, 이 분, 어, 일, 이 분 전인데.
체감이 맞긴 해.
<laughs> 제가 표현다.
가지고 또 학교 생활이란 걸 해보네.
어, 오티도 듣고 제대로.
맞아.
여러분, 오티 갈까 말까 망설이지 마세요. 안 가도 돼요.
맞아. 근데 가, 가면 재밌어요.
일단 가면 또 재밌긴 한데.
여기서 썬 마이크 오티 때 많이 사귄다 애들.
그때, 어,
그때 진짜 많이 사귄다?
진짜 많이 사귄다. 나 오티 때 룸메 구해가지고 계단 내려가다가 너 어디 살아?
진
너 혼자 살아? 어, 나랑 같이 살래? 그래? 이렇게 해서 같은 과.
같은 과도 아닌데? 아, 안 갔거든.
난 안 가면 뭔가 더 적응이 늦게.
아, 맞아. 그래서 걱정하지.
그래서 애들 많이 하잖아. 적응 잘할 수 있어.
아, 기다렸어요.
교수님, 너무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오, 야, 너무 잘 나온다.
어머!
이렇게.
와, 오늘 수업 좀 들었다고 돼지 소리 내고 막 쩔어.
완전 쫑파티.
아,
아, 대박. 아, 수고 많았어, 얘들아.
진짜.
아, 진짜 졸업 축하. 우리 졸업된 건 맞아?
졸업, 졸업 중이야, 지금.
어, 어. 아, 졸업
아, 졸업 중, 졸업 중이야.
와.
아.
야, 민정 이제 교수, 너 대학원 가겠다?
여기 셀프바이 보시면
맛있다.
네.
음, 맛있다.
네, 위에가 이렇게 카카오 해줄에 안쪽 삼겹살이 올라가 있는 거고,
맛있다. 계란도 들어가가지고 아주
어.
보시면 카운터 보시면.
맛있다.
다닌 동안 힘든 거나 이런 건 없었어?
힘든 건 없었고,
응.
근데 언니가 좀 약간 처음에는 수업 열심히 듣더니 좀 시간 지날수록 안 듣긴 했어.
어.
에, 입이 좀 약간 뭐랄까 이제 새로운 시작이잖아. 우리가 이제 졸업을 했고 어떻게 <laughs> 살아가야 될지.
졸업해서. 그치.
그러니까 민정이 대학원으로 이제 진로를 정한 거고.
근데 일단 아마 여기에 대학원보다 그냥 뭐 다른 데 취업 아, 아, 알아보던 난 다른 대학 더 여러 군데 다녀보고 싶어서 이제 여길 떠나보내는 게 너무
치킨데.
아, 야, 울지 마, 울지 마.
어, 아.
아쉬워서. 아, 진짜 이게 아니라.
아,
아, 나 눈물 날라 그러네.
아 눈물 닦아. 아, 눈물 닦아.
아, 잘.
눈물 닦아. 아, 진짜.
야, 과대가 고생이 진짜 많았어.
아, 아, 맞아, 맞아. 고생했어. 어, 아, 민정아, 입으로 울어.
내가 제일 과대 진짜.
뭐야. 아, 아, 휴지를 왜 먹어, 민정아.
어, 뭐야. 나 야, 한잔 하자.
아, 나가자. 진짜 많았다.
아, 제가.
그동안 잘 따라줘서 고맙고.
그래, 현장에서 보자.
개 싫어. 등록금이 후불제여가지고 조금 네.
어.
안 되면 졸업은 못 시켜줘요. <laughs> 여기서 이제 일을 다 해야 돼.
음. 복수전공 이천 원 추가돼가지고.
그리고 세 명 등록금은 한 시, 두 시간 정도에 천만 원이면 괜찮다.
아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저희 혹시 합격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셔도 되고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기서 미리 연습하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대학생 화이팅!
오티 안 가도 돼.
과대해라!
수정아, 축하해.